왕, 왕, 왕이 납시었다. 왕, 왕 특대 사미자의 통영 자연산 바다장어 전격 출시. 통영시 대표 수산물 인증 브랜드. 통영 바다가 키우고 수협에서 직접 구매한 100% 국내산, 100% 자연산. 한눈에 봐도 팔뚝만한 왕, 왕 특대 사이즈 장어를 한 팩에 세 토막씩 꽉꽉 채워 무려 6팩이나 드리는 가격. 한 달에 19,933원. 여기에 맛있는 소스까지 두 가지 맛으로 6봉 더. 아이스팩 신선 배송으로 총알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아이고, 기운 없어. 오늘은 장어 좀 먹어야겠다.
겨울철 기름기 차오른 제철 바다장어, 바다의 보양식.
비타민 A가 달걀의 263%, 소고기의 1385%, 총 17가지나 되는 풍부한 아미노산이 장어 한 마리에 꽉꽉. 지치고 힘들 때, 입맛 없을 때도 풍부한 영양으로 기운 불끈. 내 몸을 위한 건강 보양식. 이제 제대로 된 큰 장어로 제대로 된 보양을 즐기세요. 장어는 손질이 어렵다고요? 깨끗하고 먹기 좋게 손질돼 있어 쏙 꺼내 요리만 하면 끝! 영하 35도에서 급냉해 통영산지의 신선함 그대로 배송하니까 지글지글 장어구이로 건강 올리고 뜨끈뜨끈 장어탕으로 입맛 살리고.
이야, 이 살 좀 봐.
우와, 엄청 푸짐하네.
아이고, 실하다 실해. 한 마리만 가져도 밥 한 공기 뚝딱이겠어요.
첫째, 크기가 왕! 100% 국내산, 100% 자연산. 통영 장어 중에서도 가장 크고 실한 왕, 왕 특대 사이즈만 골랐습니다. 둘째, 신선함이 왕! HACCP 지정업체가 위생적으로 손질해 영하 35도에서 급냉하여 통영산지의 신선함을 그대로 배송. 셋째, 영양도 왕! 비타민 A가 달걀의 263%, 소고기의 1385%, 총 17가지나 되는 풍부한 아미노산이 장어 한 마리에 꽉꽉. 바삭바삭 담백한 장어튀김, 칼칼하고 시원한 장어 전골, 입맛 돋우는 장어 덮밥까지. 절단 소포장으로 보관 편하고 먹기 편하고 입 딱 벌어지게 크고 두툼한 살토막으로 한 점만 먹어도 입안 가득.
진짜 고소하네.
쫄깃쫄깃해.
온 가족 으뜸 보양식, 통영시 대표 수산물 인증 브랜드 통영 바다가 키우고 수협에서 직접 구매한 100% 국내산, 100% 자연산. 한눈에 봐도 팔뚝만한 왕 특대 사이즈 장어를 한 팩에 세 토막씩 꽉꽉 채워 무려 6팩이나 드리는 가격. 한 달에 19,933원. 여기에 맛있는 소스까지 두 가지 맛으로 6봉 더. 아이스팩 신선 배송으로 총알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
맛있죠? 싱싱하죠? 가격 저렴하죠? 저도 자주 주문해 먹는 제품이니까 장어 생각날 땐 사미자의 통영 자연산 바닷장어 믿고 드셔보세요.
왕, 왕, 왕이 납치였다. 왕, 왕 특대 사미자의 통영 자연산 바다 장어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